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단타수장 김성수 전문가입니다. 자, NAVER 정말 지칠 줄 모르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뭐 삼 점 삼 퍼센트대 빠지긴 했어도 뭐 이거 크게 의미 부여할 필요는 없죠. 전체적으로 value를 보거나 뭐 전체적인 이런 걸 어떤 시세들을 보면은 뭐 사실 정배열로 전환이 다시 된 시점이 한 달밖에 되지 않았어요. 아직도 뭐 갈 길은 멀다라고 좀 보고 있고, 어, 일단은 최근에 보시면은 네이버와 또 빅히트가 함께 움직이기도 했었고, 네이버와 씨제이 그 대한통운이 또 같이 움직이기도 했었고, 그쵸? 이런 식으로 지금 네이버는 양다리를 걸쳐놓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 이 양다리가 좀 기분 좋은 양다리입니다. 사실 좀 한쪽은 조금 서운하거나, 서운이 아니죠. 사실 양다리를 걸치면 한쪽은 박살나죠. <laughs> 이제 그런 양다리가 아니라 아주 기분 좋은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데, 자, 네이버가 어쨌든 메인으로 해서 우리 지난번에 어, 좀 이 소식은 나온 지는 좀 됐는데, 어쨌든 뭐 지분 교환이 좀 있었던 부분들도 있었고, 씨제이 대한통운과, 그쵸? 그래서 이제 최근에 보시면은 씨제이 대한통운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완전 급등을 좀 보였었는데, 이 주가 급등에 대한 이유가 좀 약간 의견이 갈리기도 갈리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기업 측면에서는 이익이 남는 쪽으로, 이익이 확대되는 쪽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어, 내용이 최종적으로 정리가 좀 됐습니다. 최근에 이제 빅히트와 함께 어, 이제 연관 지어서 그 브이라이브 앱하고, 앱하고 위버스 앱, 그쵸? 그걸 통해서 어떤 식으로 또 퍼포먼스가 나올지, 그래서 네이버를 접근하기 좀 부담스러우면은 빅히트를 좀 접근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빅히트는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도 또 매매를 많이 했던 종목이기도 하죠. 보시는 것처럼 뭐 십육 퍼센트대, 뭐 십삼 이런 식으로 해서 빅히트를 뭐 최대한 십칠 퍼센트대까지도 지금 잘 들고 가고 있습니다. 더 보고 있어요. 어, 더 가져갈 거고요. 이런 식으로 브이아이피 회원님들도 좀 들고 계신데, 자, 대한통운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최근에 외국인 창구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좀 해왔고요. 그 다음에 메이저들이 쪼로로로록 전부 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그냥 많이 주워 담으면서 불기둥을 뿜어 주었습니다. 자, 어, 어쨌든 수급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장대 양봉 대략적으로 한 십 퍼센트대 상승을 좀 보여줬었는데요. 어쨌든 외국인 포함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맥쿼리 쪽에서 또 매수를 강하게 들어왔었고, 이런 식으로 외국인들의 어, 어떤 그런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지금 현재 상황, 그런 상황이다. 자, 일단은 뭐 시장이 좀 좋지 않은 상황임에서도 이런 시세를 좀 유지해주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좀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택배 단가가 좀 올라가야 되지 않느냐, 이런 내용 때문에 어, 그거에 대한 것이 결국 실적적으로 어떻게 반영될 것이냐, 요걸로 인해서 어, 이제 기대감이 좀 반영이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이제 택배 기사님들의 그런 과로, 그리고 또 안전 문제 이런 것 때문에 계속 좀 논란이 되고 있죠. 그리고 또 막 사망하시는 분들까지 어, 나오면서 또 그런 안 좋은 소식을 좀 지켜보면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좀 아무렇지 않게 너무나 편하게 택배 물건을 받고 주문하고 이렇게 손쉽게 진짜 그쵸? 하다못해 우리가 오늘 주문해서도 내일 받는 그런 시스템 자체도 오늘 내일이 하루 넘어가면은 막 너무 또 답답해하고 뭐 이런 상황들이 결국에 그런 어떤 빠른 배송 서비스 자체가 뭐 쿠팡을 제외하고 쿠팡은 자체 물류니까요. 이런 택배 물량을 빠르게 빠르게 받을 수 있는 것 또한 우리 진짜 보이지 않는 곳에서 혹은 우리가 잠을 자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런 정말 어 많은 어 이제 기사님들께서도 또 여러 가지로 또 뒤에서 많은 노고 끝에 우리에게 또 편안함을 전달을 해주고 있는 부분인데, 항상 또 진짜 이런 기사들을 보면 많이 안타깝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기업이 무조건 잘못됐다 이거는 아니지만 한편으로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고, 아무튼 최근에 이제 노사와 정부는 이런 분류 작업들, 그렇죠? 야간에 이제 택배 물품들을 각 지역별로 분류 작업을 하는 곳에다가 이제 인력을 최종적으로 투입을 하기로 좀 잠정 합의는 일단 했어요. 그래서 불가피하게 택배 기사가 분류 작업을 하게 되면은 이 최저임금 이상의 비용을 지불을 하기로 또 합의까지 되었고요. 그래서 이런 합의안을 지키기 위해서는 택배사 측에서는 단가를 인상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만약에 뭐 정말 기업은 이익을 목적으로 사업을 영위를 해야 되는 건데 뭐 직원들만을 위해서 돈 벌어서 직원만 준다? 이거는 사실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은 기업이 돈을 벌어서 많이 벌어서 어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이만큼의 돈을 벌었으면 어, 뗄 거 다 떼고, 그쵸? 그 중에서 우리 직원들도 좀 더 많이 줄 수 있고 나도 좀 많이 남겨 먹을 수 있고, 이 파이가 점점 점점 같이 밸런스 있게 커져가는 게 서로의 목적이고 서로의 윈윈인데, 기업은 이만큼의 돈을 벌었는데 이게 전부 다 뗄 거 다 떼고 나서 나머지 전부 다 직원들만 줘. 회사 입장에서 남는 게 없어. 이거는 의미가 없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의미가 없어요. 근로자 입장에서는 서운할 수 있는데 의미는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죠? 기업이 돈을 벌기 위해서 사업을 하는 건데 돈 벌어서 남는 돈이 없고 어, 나갈 거 다 나가고 직원들만 다 주고 이러면은 사실 기업 입장에서 의미가 없죠. 그런 와중에 어쨌든 이런 기사님들에 대한 어, 지금 과로와 안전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지금 문제가 계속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단가를 어쩔 수 없이 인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 단가를 올린다라는 것 자체가 그러면 소비자들에게 부담감을 전한다는 건데, 얼마가 됐든 소비자들에게 부담을 전하면은 그랬을 때 오히려 반대로 지금 정도의 수요가 줄어들지 않, 않겠냐. 어? 택배비가 비싸니까 이용을 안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고객들에게 어, 또 비용을 전가하지 말고 회사 측에서 구조적으로 시스템을 바꿔서 어, 여러 가지를 좀 한번 개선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들도 나와요. 그래서 아무튼 굉장히 또 여러 가지로 좀 복잡한 문제예요. 이런 분류 작업 외에도 택배 요금 인상도 또 불가피하다라고 해요. 지금 상황에서는 택배 기사님들이 지금 대부분이 다 대부분이 다 이제 그 개인 사업자 라고 하세요. 개인 사업자이신데 택배사랑 대리점하고 위탁 계약을 맺어요. 그러면 이제 배송하는 만큼 수익을 가져가는 형태가 되겠죠. 당연히 뭐 이렇게 고정적으로 뭐 노동 시간 대비 얼마 이게 아니라 택배의 어떤 그런 배송 물량에 따른 배송을 하는 거에 따른 이제 수익을 가져가는 그런 형태겠죠. 그러면 이제 연간 뭐 평균적으로 택배 요금들 뭐 이런 것들 나중에 이제 제가 한번 또 기회 되면 그래프로 보여드리겠지만, 그런 거 보면 계속 그래프가 이렇게 줄어들어요. 평균 요금 자체가, 평균 요금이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결국에는, 자, 대한통운 재무제표를 보시면요, 대한통운 자체의 매출은 계속 늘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영업이익도 계속 늘고 있어요. 순이익도 늘고는 있어요. 그러면은 근데 택배 요금은, 택배 평균 요금은 줄어들고 있대. 그럼 이건 어떻게 되는 걸까요? 결국에는 지금 택배 사업을 하시는 그 배송 기사님들 포함한 이 사업자들의 어떤 그런 파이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또 생각을 할 수가 있어, 있겠죠. 그래서 아무튼 택배 요금에 또 수수료가 연동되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는 택배 요금이 인하되면은 이런 택배 기사님들이 어느 정도의 수입, 고정적인 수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배달을 더 많이 해야겠죠. 그렇죠? 당연한 거잖아요. 건 by 건이기 때문에, 건 by 얼마기 때문에. 그래서 당연히 더 많은 노동력을 어, 투입을 할 수밖에 없고, 그것들이 결국에 탈이 돼서 지금 이런 상황들이 생기는 것 같고, 그래서 뭐 무조건 이 말이 맞다라는 건 아니지만 제가 보는 view는 그렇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요금 인상에 대해서는 어, 이제 좀 논의를 좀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뭐 오는 한 오월 달까지, 오월까지 해서 어, 논의를 하겠다라는 의견을 좀 밝혀줬는데요. 택배 요금이 비싸지면은 어쨌든 고객사, 고객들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또 투자자분들도 이익이 좀 축소되니까 불안하지 않을까, 또 배송 기사들 뭐 하여튼 전체적으로 좀 어, 좋지 않은 상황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 텐데, 요거를 이제 가격적인 협의, 가격 협의를 잘 이루면 어, 큰 문제가 없지 않을까 하는 어떤 그런 주요 중점이 좀 하나 노출이 된 건데, 결과적으로 보시면은 택배 요금이 평균적으로 이천 원이다. 이천 원이라 가정했을 때 오 퍼센트를 올리게 되면요, 이제 백 원이 더 비싸진다. 그렇죠? 백 원이 더 비싸집니다. 그러면 이제 백 원, 이백 원 정도 올리면 사실 여러분들 의견은 어때요? 만약에 택배 요금을 백 원으로 올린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이용 안 하실 거예요? 백 원이 아까워서? 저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고정적으로 물건을 외부로 납품을 해야 되는, 택배 사업으로 납품을 해야 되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쳤을 때 백 원 인상? 아, 물론 백 원에 대해서 하루에 뭐 진짜 정말 정말 많은 건수가 이렇게 있다라고 쳐도 이미 저는 거래하고 있는 거래사가 있으면 백 원 그냥 저는 인상해서 솔직히 그냥 쿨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그 백 원 정도 더 싸게 하겠다고 물론 다른 업체를 찾을 수도 있겠죠. 음, 하지만 저 같은 경우라면 내가 지금 편리하게 이용하고 있고 내가 신뢰가 가는 어떤 사업자다라고 한다면, 어, 기사님이고 하다, 한다면 저는 그냥 이 정도는 그냥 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백 원, 이백 원만 올려도 사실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오 퍼센트, 십 퍼센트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런 것이 지금 증권업계에서 추정하고 있는 대한통운의 연간 택배 수송량이 연간 평균 십팔억 박스예요. 그쵸? 이 십팔억 박스에서 백 원을 인상시키면 얼마가 돼요? 천팔백 원.
매출 증가가 됩니다. 그렇죠? 적지 않은 금액이에요. 그래서 분류기사 추가 채용에 따른 비용 증가를 오백 원으로 가정을 하면은, 어, 이제 오백억 원으로 가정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저런 어떤 인력 비용, 그쵸? 어, 판관비 중에 인건비, 저런 분류기사들을 채용하는 그런 인건비를, 비용을 오백억 원 정도로 잡고 판다라고 하면은 천팔백억 원에서 오백억 원을 이제 가정을 하면은 나머지 이익이 천삼백억 원 정도. 그걸로 또 이제 대리점하고, 어, 반반 나눌 경우에는 기업 측면에서 한 육백오십억 원 정도 영업이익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런 정도면은 차라리 수요를 크게 줄이지도 않고 오히려 지금 기사님들의 그런 고충들, 애로사항들 해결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놓고 봤을 때 충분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놓고 보시면 영업이익이 이천이십 년 기준했을 때 뭐 한 삼천사백억 원 정도가 되는데 이 중에서 육백오십억 원만 더 붙더라도, 그쵸? 엄청난 수치예요. 엄청난 금액인 겁니다. 막말로 이천이십 년도에 어 지금 아직 잠정 실적 나오지 않았지만 이천이십 년도 실적 대비 이천이십일 년도의 컨센서스까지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요 사천백육십일억 원에서 삼삼구칠을 빼면은 어 칠백육십사억 원 정도가 돼요. 그러면 이 중에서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비용들 육백오십 원이라고 치면은 이 엄청난 금액인 거예요. 택배비를 오 퍼센트 정도 올렸을 때, 그럼 만약에 이백 원 올려서 십 퍼센트 올렸다? 그럼 이제 여기서 천삼백억 원 정도가 되겠죠. 단순 계산 시에. 그렇죠? 육백오십억 원이 천삼백 원 되겠죠. 그래서 주주들 입장에서 오히려 어, 어, 괜찮은 방안이다 라고 좀 평가를 받는 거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 오히려 주가도 한 번 더 탄력을 받지 않았나. 그래서 결국에 지분 교환을 했던 어, 대한통운하고 네이버가 물류 협업을 위해서 삼천억 원 정도 지분 교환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놓고 보면은 네이버의 어떤 각, 네이버들, 네이버가 갖고 있는 그 자체적인 어떤, 어, 고객층들, 그리고 이제 대한통운하고 함께해서 뭐 배송이라든지 반품, 뭐 재고관리, 총알, 총괄하는 통합 물류 그 서비스들, 그런 게 이제 콜라보를 잘 이루면은 정말 한국판 아마존 나오지 않겠나. 어, 물론 한국판 아마존 쿠팡에도 기대가 많긴 하지만 이런 부분들까지 놓고 본다면 앞으로 어쨌든 지분을 좀 서로 이렇게 교환해서 갖고 있는 이 네이버 또한 그래서 계속 호재를, 호재성 어떤 재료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이유가 네이버가 이렇게 다방면으로 투자를 해놓고 있고 다방면으로 여러 가지 사업들 또 이렇게 괜찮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래서 이런 관계들로 통해서 네이버의 주가도 좀 계속해서 고공행진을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어, 네이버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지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자꾸 매도하려고 굳이 억지로 매도하려고 하지 마라. 이런 사업의 내용들이 주춤할 때는 매도를 해도 돼요. 근데 여러 가지로 지금 보시면 진전이 계속 있어요. 좋은 내용들이 많아요. 근데 이런 사업의 내용들이 실적으로 재무적으로 반영이 되기도 전에 여러분들은 주가가 캔들이 음봉 몇 개 나온다고 매도해야 되나 팔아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고 계세요. 잘못된 거죠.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팩트로 말씀드리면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그 생각은 좀 잠깐 내려두시고 그대로 한번 좀 보시고요. 앞으로 정말 한국판 아마존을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이제 플랫폼, 저기 엔터 플랫폼 쪽 사업으로 해가지고 정말 엄청난 붐을 일으킬 수 있는지 이런 과정들을 좀 지켜보자고요. 어?
뭐 이런 거죠. 약간 저는 이제 총각이라 자식이 없지만, 아빠 이번 달에 제가 진짜 공부 열심히 해서 전교 오 등 안에 들어오겠습니다. 그럼 오 등 안에 들어오는지는 지켜봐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아버지 그럼 오 등 안에 들어올 테니까 저에게 백만 원만 투자해 주십시오. 저 용돈 백만 원만 투자해 주십시오. 예를 들어서 그래 좋다. 대신에 못하면 어떡할래? 못하면 저 이 돈 그대로 다시 갚겠습니다. 알았다. 그러면 줬어요. 그러면은 그 공부하는 과정에 대해서는 내비두는 거예요. 하겠다라고 밝혔고 목표를 밝혔으니까 내비두면 됩니다. 그렇죠? 그러고서 결과가 딱 나왔을 때 그거에 따라서 어 잘했네 못했네, 그럼 그 돈을 다시 뭐 물론 자식한테 준 돈이 아깝겠습니까? 그렇죠? 그럼 주고 마는 거긴 한데 아무튼 그런 느낌이라는 거죠. 그래서 뭔가 하겠다라고 밝히고 몸, 어, 이게 어떤 어, 사업에 대한 내용들 포부들을 다 밝혔으면 그걸 또 지켜봐주는 것도 중요해요. 주식은 결국에 시간 싸움이에요. 주식은 여러분들하고 메이저들을 다투는 그런 게임장이 아니고요. 여러분들하고 진짜 시간 싸움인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이거를 공매도가 어쩌고 어 뭐 그들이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것도 거슬리는 내용이긴 하죠. 내가 사고 있는 주식이 공매도 맞아가지고 주가가 못 올라간다? 아, 열받죠. 열받죠. 내가 지금 자꾸 어디를 가려고 하는데 누가 자꾸 막, 막 길을 막아. 어? 짜증나죠. 그쵸? 고속도로 타고 막 나 내려가야 되는데 길을 엄청나게 막혀. 짜증나잖아요. 똑같은 거라고. 그쵸? 근데 어쨌든 나는 예를 들어 저는 포르쉐를 타요. 예를 들어서 아, 진짜 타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 제가 포르쉐를 타고 있어요. 남들은 이 포르, 아 포르쉐 안 되겠다. 예를 들어 저 벤틀리를 탑니다. 어? 남들은 진짜 드림 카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꿈, 꿈을 꾸고 사고 싶은 차가 벤틀리라고 쳐볼게요. 저는 벤틀리를 타고 있어요. 벤틀리를 타고 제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차를 가지고 갑니다. 물론 가는 과정 차가 막히고 짜증나죠. 못 밟아서 짜증나요. 그쵸? 아우토반 차로 싹 밟고 싶은데 못 밟아서 짜증은 나지만 내가 타고 있는 차는 너무 좋은 차인데? 그쵸? 근데 여러분들 지금 좋은 차를 타고 계시는데 어? 결국에 시간 문제라는 거죠. 길이 잠깐 막히니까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시간이 뭐 여섯, 일곱 시간 걸릴지언정 내가 있는, 내가 타고 있는 차는 좋은 차라고, 차라고요. 여러분들도 지금 벤틀리를 타고 있는 거예요. 롤스로이스 타고 있다고. 어? 근데 잠깐 이렇게 시간적인 투자를 못 해주시냐고. 아, 지금 서울에서 부산 가려고 중간에 지금 대전까지 와 있잖아요. 그럼 부산까지 끝까지 가야지. 답답해서 못 가겠다고 그냥 대전 찍고 다시 도로 빠꾸해서 복귀하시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제발 굳이 뭔가 자꾸 손대지 마시고 제발 부디 좀 잘 가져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저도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우리 회원님들도 뭐 아직 그렇게 크진 않아도 이런 것들, 그렇죠? 아직 그렇게 엄청 크진 않아도 이런 거 지금 절대 팔지 않고 가져가는 거죠. 카카오 천만 원, 천만 원이 지금 수익이 찍혀있는데 얼마나 팔고 싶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안 그래요? 어? 이것만 다 해도 지금 얼마입니까? 거의 천오백만 원 돈의 수익을 보고 있는데 물론 시드머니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이거 제가 일부러 가려놨어요. 금액 보시면 또 괜히 또 어? 다른 생각 하실까봐. 아무튼 이런 것들 얼마나 팔고 싶겠냐고. 어? 근데 안 팔고 지금 버티고 있잖아. 왜? 난 아직 대전밖에 못 왔거든. 부산 가야 되는데 대전밖에 못 왔거든. 이런 거 얼마나 팔고 싶냐고. 어? 팔아야 될 것들도 있죠. 왜? 중간에 대전에서 내려줘야 될 사람은 있는 거예요. 어, 같이 가다가 내려줘야 될 사람은 있는데 그냥 가져가야 돼. 나는 어차피 부산까지 갈 거거든. 어, 나는 어차피 부산까지 갈 건데 중간에 내려줘야 되는 어떤 일행이 있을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NAVER 같은 종목 이런 거는 좀 제발 그냥 좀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추가적으로 빅히트도 어, 아직 한참입니다. 진짜 아직 한참이에요. 그러니까 그대로 좀 보유를 해보시고 목표를 좀 더 높게 잡으셔도 돼요. 실적 좋죠. 어? 모멘텀 살아있죠. 비티에스 아직 컴백도 안 했고 어? 실적도 너무 좋고 잠정 실적 발표도 안 했고 엔터 사업 최근에 좀 괜찮다라고 좀 평가받고 있고 전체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 대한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할 수 있지만 기업에 대한 부분으로 놓고 보면은 좋은 기업들이다. 그래서 빅히트, 뭐 NAVER 마찬가지고 대한통운도 마찬가지고요. 충분히 이제 또 오월달쯤 돼서 뭐 인상이 되니 어쩌니 이야기가 나오면 그런 부분은 같이 또 주가에 반영이 될 수 있겠죠. 상황을 또 지켜봐야겠죠. 그러면서 또 택배 물량에 대해서 진짜로 어 어떤 물량 수요가 전체적으로 줄진 않았나 이런 것들도 좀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이고, 아무튼 그렇게 좀 하나씩 우리가 해결해 나가는 방향으로 좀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 영상 영상이 좀 길어졌기 때문에 추천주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여러분들 어, 가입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 정말 좋은 기업들 우리가 같이 한번 좀 모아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종착지 부산까지 가는데 제가 승무원 역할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착역 부산역까지 가는 데 있어서 승무원 역할을 좀 해드릴게요. 대전에서 여러분들이 차 막혀서 뛰어내리고 싶더라도 제가 부산역까지 갈 수 있게 하다못해 재롱잔치라도 좀 해가지고 어, 이렇게 좀 부산역까지 최종적으로 갈 수 있게끔 제가 이런 시간들을 보낼 수 있게 옆에서 가이드를 잘 잡아드릴 테니까 한번 관심 좀 가져주시고요. 어, 재롱 떨 테니까 관심 가져달라는 소리입니다. <laughs> 그렇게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어, 이 금액 외에 여러분들께 숨겨놓은 금액이 있거나 여러분들 막 티엠 하는 것처럼 전화 가서 막, 막 지지고 볶고 막 상담이 엄청 길고 이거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시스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금액과 원하시는 금액 대비의 기간을 선택해서 저랑 같이 좋은 종목 잘 담아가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 충분히 이거 이상으로 값어치를 하니까 너무 아까워하실 필요 없고, 오시면 또 우리 주식을 최근에 접근하신 분들 여러 가지 교육 자료들도 제가 제공을 다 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우리 같이 또 좋은 성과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가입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가입 관련돼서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게 있거나 가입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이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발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기타 그 밖에 유튜브로도 충분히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 영상 종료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단타수장 김성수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